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미운 오리 아빠라는 제목인데요. 안녕하세요. 미운 오리 아빠 서상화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되는 제 둘째 딸은요. 저를 벌레만도 못한 취급을 하는데요.
뭐를?
딸이 유치원에 다녔을 때였어요. 딸을 데리러 갔는데
왜 왔어? 저리 가! 가라고!
딸입니다.
아,
딸이 이러는 거예요.
아유, 귀엽네.
딸이 났어요.
예, 딸이 이러는 거예요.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도 맞닥뜨려도 딸! 아빠 좀 기다려줘! 같이 타자! 하지만 딸은 싸늘하게 닫힘 버튼을 누르고 혼자 올라가 버립니다.
아, 진짜?
왜 그래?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제 평생 소원이 딸과 엘리베이터를 한번 같이 타보는 거예요.
소원이 엘리베이터 같이 타.
가장 비참할 땐 딸 학교에 갔을 때였어요.
어머머머머머. 오지 말라고 했잖아. 가라고 했잖아! 어머 어머.
약간 좀 더 귀여운 목소리 안 돼요?
딸은 저를 밀치고 울음까지 터뜨리면서 달아나 버렸어요. 야, 딸 왜 그래? 아빠가 뭐 잘못했어? 수백 번 물어봐도 딸은 이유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우리 딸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야, 아빠 서글프시겠다.
야, 이건 진짜 슬픈 거죠.
근데 뭐 고민의 주인공을 모셔보겠습니다. 자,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아빠 멋있는데.
아, 딸이 정말 아빠만 보면 도망가나요?
그게 이해가 안 간다.
아, 진짜 이해가 안 간다.
큰 딸은 그 친구처럼 되게 잘 지내거든요. 근데 둘째만 유독 저만 보면 피하고 뭐 가족들이 외식 갈 때 그 위험하니까 손잡고 가 그러면은 슬그머니 피해서 엄마한테 그냥 가고.
예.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타도 엘리베이터를 먼저 타고 가버려요 그냥. 저희가 22층이거든요.
아빠 오는데. 아빠가 뒤에 오는데.
아니, 그러면 먼저 타고 22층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한번 기다리라고 하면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원래는 30, 그러니까 아파트 30층까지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면 굉장히 멀죠.
예.
그거 해야
와, 그리고요.
지하철 타도 이제 좀 떨어져서 일부러 전혀 관계없는 사람인 것처럼.
아니, 같은 칸에 있는데
네.
왜 그러지?
밖에서는 뭐 그렇다 치고 집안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퇴근해서 집에 가면은 그냥 뭐 보는 둥 마는 둥 뭐 시크한 정도? 근데 그게 유독 그런 말 거의 안 해요.
아, 다녀오셨어요? 이런 말 안 해요?
예.
어머 어머.
언제부터 딸이 그렇게 아빠랑 이렇게 서먹하게 지냈어요?
그러니까 요즘부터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유치원 학교 그 유치원 버스 픽업을 하러 이제 같이 나가면 저 가까이 오지 말래요. 저 정자 뒤로 가라 그러고.
어머.
정자 뒤로요.
네, 그래서 막 도망을 가 그러고.
그래도 편안한 대로 안내를 하네요.
정자디.
6살 뭐 이럴 때, 7살, 6살 때. 아, 이유를 어느 정도 좀 짐작을 하시는 게 있어요?
저도 이제 딸 앞에서 그 왜 그런지 물어보곤 했는데 그 뭐 대답을 안 해요.
그래요.
그러니까 뭐 싫어, 몰라 그리고 이제 대답을 회피하는 거죠.
안 해요?
아니, 사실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전 그게 듣고 싶은 거예요, 진심으로.
그죠. 왜 아빠를 사실은 뭐 내 아빠인데.
딸이 사람들 앞에서 아빠랑 있는 걸 유독 싫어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네.
오늘 거의 한 200분 계신데 어떻게 나오셨어요?
그 사연 내용을 대충 얘기했더니 절대 안 나가겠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가지고 뭐 얼르고 달래서 이제 겨우 뭐 사주기로 하고 어디 데려가기로 하고 이제
딜을.
네.
왜 아빠랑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피하는지 좀 만나보겠습니다. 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귀엽게 생겼어.
귀여워, 귀여워.
자, 딸. 근데 어떤 마음으로 오늘 나오게 된 거예요?
가기 싫다고 했는데 아빠가 가자고 해서 나왔어요.
네.
하은이도 아빠랑 좀 관계를 잘 지내보고 싶은 어떤 계기가 됐으면 해서 나온 거예요?
아니요.
어? 아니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철벽, 철벽.
아니래.
너도 아빠한테 뭐 할 얘기가 있다면서요.
아니, 아빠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오해를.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그래, 그 얘기 듣고 싶다.
그렇지. 그게 이제 오해를 풀려고 하는 거지 뭐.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예.
아니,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아빠를 밖에서 만나면 도망간다고 했잖아요.
네.
네.
왜요? 아빠가 창피해요?
네.
왜?
아빠 왜 창피해요?
아빠가요.
예.
제 친구들보다 많이 늙었어요.
아빠가
친구들의 아빠보다?
네.
아, 그러니까 아빠 나이가 많아서 창피하다?
네.
아니, 그럴 수 있지. 아빠가 나이가 들었으면.
그러면 친구들 아빠는 누구랑 좀 비슷해? 어느 분들처럼 젊어 보여?
정찬우?
정찬우.
정찬우는 반말이고.
너 일로 와봐! 너 지금 말 트자는 거야? 그래요?
아니.
아빠랑 나이 비슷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니, 근데 외모로 보고 판단하고 뭐 그런가 보네.
실례지만 어떻게
저 52세입니다.
나보다 형님이시네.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진짜 젊어 보이는데.
아니, 근데
그렇게 안 보여.
52세처럼 안 보여요.
40대 한 중후반.
아니, 아빠 외모 때문에 그냥 도망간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그 닮은 거? 그런 거 사진이 있는데 그거를 막 보여주죠.
네.
야, 나랑 닮지 않았니? 우리 딸? 아, 얘들아.
비교 사진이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 일단 좀 함께 좀 봐볼게요. 좀 보여주시죠.
싫어한다. 진짜 싫어한다.
이게 아빠,
아버지.
이 사진이야?
눈이 너무 닮았어, 눈이.
우리 딸 이 사진 제일 싫어?
너가 훨씬 예뻐.
야, 네가 너 이쁘구만 왜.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혀 진짜 이쁘네. 혀가 진짜 이쁘네. 어? 저런 혀 만나기 힘들어. 아니, 딸이 아빠 외모에 <laughs> 불만이 큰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뭐.
친구 아빠 또래에 비해서 제가 한 10살 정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안 보이려고 네, 노력하는데 뭐 염색도 하라 그래서 하고.
네, 노력하는데.
아니, 하라 그런 거예요?
오늘 출연할 때 옷도 뭐 입어, 뭐 안경 벗어, 뭐 굉장히 외모 지적을 많이 해요.
아빠 신경 많이 쓰네.
굉장히 세련되셨어요, 진짜.
맞아.
스타일리시하세요.
이 양말 봐, 얼마나 섹시해.
네. 52세 약간 이런 버선 입기 쉽지 않거든요.
딸이 평상시에 무슨 말을 많이 해요?
뚱뚱하다, 늙었다, 뱃살이 많이 나왔다.
네.
야, 딸이 디스를 하는구나.
아니 근데 지금 앞에서 하은이가 그래서 아니라고 입모양으로 막 하는 것 같거든요.
어?
아니에요?
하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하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
언니랑 제가 한 거 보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염색약.
자기가 뭐야, 자기가.
아빠가 하고 싶다고 해서 염색약도 사다 줘서 했는데 한 거는데.
네. 근데 봐봐요.
얘기지.
하라고 얘기한 적 없어도 자꾸 아 늙었어, 뭐 뚱뚱해 이러니까 아빠가 신경 쓰여서 젊어 보이려고 한 거잖아요.
신경 쓰지.
아니 저맘때는 그럴 수 있죠. 아빠랑 닮았다라는 게.
사춘기라서 그래요. 사춘기라서.
자, 어릴 때부터 말했던 그 동영상의 주인공이 찍어놓은 게 있나 봐요. 찍어놓은데 그걸 좀 보도록 할게요.
아이 귀여워라.
어? 뭐라고?
정자
왜?
정자 뒤로.
어?
아빠 어떻게 상처받았겠어.
그래서.
어머, 정자를 가래.
야, 진짜 정자 뒤로.
야, 이거 누뚱이 엄마 아빠 어떡하냐.
금방 포착이 된 게 아니라 같은 행동을 보이길래 제가 오늘은 찍어야지 하고 찍었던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크면서 나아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지금 한 5학년이 돼가는데도 네, 그대로예요.
그대로니까.
하은이가 입을 한 대로 옷도 입고 막 이렇게 열심히 하시, 뭐 다른 더 노력한 게 있으세요?
하루에 한 8km를 걸었어요.
와우.
그래서 원래 94km였는데 지금 88km?
많이 빼신 거예요? 오,
많이 빼셨네요.
뺀 거예요.
그리고요.
방탄소년단 되게 좋아해요.
방탄소년단.
오, 방탄 좋아하는구나.
그것도 이제 뭐 차에서 일부러 이제 좀 아는 체 하려고 전곡을 틀어놓고 맨날 이제 운전하면서
소통하시려고.
너무 멋있다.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그 노래 하이라이트를 잠깐 따라 불렀는데 우리 애들 욕하지 말라고.
우리 오빠들
욕하지 말라고.
아니, 생각나요? 그 하이라이트 부분 지금도?
생각나죠. 예.
한번 해보세요. 시작. 어떻게 하셨길래?
또 욕보이게 하지 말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시작.
해도 돼?
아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니, 하지 마.
아니, 왜 허락을 맡아요?
제목만이라도.
어떻게 했길래? 시작.
앞태도 최고, 뒤태도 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고, 최고 뭐.
아, 귀여우셔.
호르몬 전쟁, 호르몬 전쟁.
야, 근데 아빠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애쓰고 막 노력하고 계신데 너무 사랑스럽고 좋지 않아요?
살 빼는 건 아빠 어차피 아빠 좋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어차피.
너 때문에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살은 그렇다 치자 방탄소년단은?
네가 또 얘기해서.
방탄소년단은 제가 노래를 틀어달라고 했지.
아이고.
그 노래를 외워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게 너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라고 소통하려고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부탁한 게 아니잖아요.
딸이 아빠 마음을 몰라줘서 가장 서운할 때가 언제였어요?
영화나 드라마 쪽에 컴퓨터 그래픽 하는 일을 하거든요.
네?
어우, CG.
옛날에 그러다 보니까 지방 촬영도 있고 그래서 집에 좀 들어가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작업 때문에.
엄청 바쁘실
근데 되게 보고 싶을 때 이제 학교에 한번 찾아갔는데 언니 보고 손 흔들고 서로 막 보고 아빠 왔어 그러고 보고 이제 또 4학년 교실에 가갖고 또 이렇게 손을 흔들고 이제 했더니 쟤는 막 창피해가지고 몸을 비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진짜?
저리 가라고. 근데 급기야는 화장실 나와가 화장실 들어가서 우는 거예요.
울어요?
울었다고요?
네. 그래서 화장실 앞에서 한 5분간 기다렸나? 안 나와가지고 그냥 돌아온 적이 있죠.
왔어요? 그냥 왔다고요?
네.
와, 이쯤 되면 진짜 서운하시겠어요.
진짜 서운하지.
아까는 웃으면서 얘기하셨지만.
왜 화장실까지 가서 울고 그런 거야?
와서 별로 안 친한 애들한테 친한 척하니까 안 친한 제 친구들한테 막 너 하은이랑 친해, 하은이 공부 잘해 막 이렇게.
아, 그런 것들이.
왜 알지도 못하는 친구들한테 하은이랑 친해 이런 거 물어보셨어요?
근데 같이 어울려 있었는데.
아니 그러면
잠깐만요. 어울려 있었다는데 아빠는?
몰려 있었던 거지 어울려 있었던 게.
정말 판단하기 어렵다.
근데 아빠가 그럼 손 흔들어주고 너 보고 싶었어. 그러면 그 정도만 하고 갔었으면 괜찮아요? 좋았어요?
큰 소리로.
아 이렇게 하은아 나왔어?
네, 그래요.
하은아 네 아빠야!
그래.
뭐 이렇게 싫은 거야? 이게
네, 네.
그거는 싫어할 수 있어요.
아니 오늘 가족들도 다 같이 나와주셨네요.
나왔습니다.
부인께서는?
아내는 저희 둘 문제니까 둘이 알아서 해결하라 그러고.
아, 정말요? 아, 쿨하시네 아주.
끼지 않겠다.
나는 괜찮으니까.
할아버지가 되게 잘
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랑 잘 지내세요?
아, 할아버지한테는 잘 따라요?
예, 예.
일단 할아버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은이 할아버지입니다.
어떻게 할아버님이 들으시기에는 아드님의 고민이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를 하는 편입니다. 아버지 엄마들은 애들인데 조금 무섭게 하지만은 할아버지는 무섭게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졸졸졸 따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생일 때쯤에는 일주일 전에 준비를 해요.
야.
그리고 와서 또 오면 또 애들 또 안마도 해주고 또 사랑한다 그러고 이래 하니까.
사랑한다고 이거.
예, 나는 처음에는 몰랐어요.
아니 지금 우리 하은이는 할아버지 외모가 마음에 든대요.
아이 뭐 그런 건 아니고.
할아버지도 예, 외모를 좀 가꾸시는 편이세요?
외모는 아들이 더 잘생겼는데 뭔가 이제 사랑해주는 방법이 좀 틀렸지 않아
예.
제가 보기에는 할아버지가 좀 더 잘생기신 것 같은데 아드님보다.
싶어요. <laughs>
좋아하시는 거야. 좋아하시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우리 운동회를 언제 한다고는 아닌데 귀띔을 해줬는데 아들인데 뭐 전화를 했어요.
예.
아들이 모른다 그래요.
아예.
그러니까 아예 차단당하신대.
예. 아 이상하다. 나중에 들어보니까 아빠 이제 얘기하지 말라 그랬다. 그때부터 아 아빠하고 얘들이 사이가 안 좋구나 하는 그때 처음 알았어 나는.
아.
어떠셨어요? 그 운동회 얘기 못 들으셨을 때.
아유 속상하죠. 뭐 진짜 그때 기분은 좀
그쵸.
착잡하지. 왜 아빠한테 운동회 얘기 안 했어요?
창피하니까요.
뭐가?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싫어요.
또 와가지고 하라 막 이럴까 봐.
네, 그래요.
안 그런다는데 아빠는.
그래요. 막
하긴 하는데 지금 처음 씨 목소리처럼 크게.
아니,
어떻게 해요? 한 해봐요. 어떻게 해요? 진짜 학교 가면 어떻게 해요?
진짜 애들이 싫어.
하은아.
그게 싫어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자기 이름을 막 부르는 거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더 크게
게, 네.
쳐다보고 뭐 누가 하은이야 누가 하은이야 뭐 이런 게 싫은 거죠
좀 그럴 수 있죠.
네.
지금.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게 등교하는 걸 제가 같이 가고 싶어서 이제 가도 무단횡단하면서 건너가 버려요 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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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있으면.
네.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가는 도중에 다른 학생들도 많이 등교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럼 그때도 큰 소리로 하잖아요. 그럼 그때도 사람들이 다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할아버지는 하은이 길거리에서 발견하면은 하은아 하고 안 그래?
네.
그럼 뭐라 그래? 조용히 와 이렇게?
아예 저를 못 보셔요. 아예 저를 못 보셔요.
어?
아예 저를 못 보셔요.
큰 딸이 좀 객관적으로 옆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딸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큰딸은 어떻게 아빠의 마음이 좀 이해가 돼요?
너무 이해가 돼요.
그래요?
하은이가 아빠를 너무 심하게 싫어해서 스킨십도 진짜 목숨 걸고 피하거든요.
네.
아빠가 겨우 하은이 볼에 뽀뽀하면은 이제 소매나 수건을 막 이렇게 문대서 닦아요. 그리고 아빠랑 식탁에도 같이 안 앉을라 하고 아빠가 마셨던 물컵 절대 입에도 안 갖다 대요.
아니, 언니가 볼 땐 왜 그런 것 같아요?
저 잘 모르겠는 게 하은이한테 왜 그러냐 물어볼 때마다 뚱뚱하고 나이가 많대요. 근데 둘 다 공감이 안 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하은이가 좀 예민하게 발끈하는 것 같아요. 이해가 안 돼요.
큰딸 학교에 갔을 때도 이렇게 친구분들한테 좀 많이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세요?
막 큰 소리로 막 이름 부르고?
네.
네, 근데 별로 괜찮아요, 저는.
싫지 않고.
하은이가 무슨 할 말이 있나 봐요. 하은이 하고 싶은 말 해봐요.
스킨십은요.
네.
아빠 몸에서 진짜 담배 냄새가 오지게 심하게 나요. 오지게 심하게 나요, 진짜.
야, 오랜만이다.
그래.
담배 냄새 오지고요. 네.
아니, 근데 집에서는 왜 피해요, 집에선?
집에서는 진짜 징그러워요.
왜요?
일어나자마자 안아줘 이러면서 뽀뽀해줘 이러면서. 근데 그거는 엄마였어도 언니였어도 할아버지였어도 그렇게 징그럽게 하면 저는 안 해줬을 거예요.
언니 얘기해봐요, 언니.
네, 담배를 많이 피시는 것 같긴 한데 냄새가 그렇게 거북할 정도로 심하게 나진 않아요.
너 이 녀석 혹시?
여보세요?
아이, 뿌리는 방향제 같은 거 있잖아요, 옷에.
네.
그런 거 많이 써서.
아, 노력하시는구나.
네.
담배 냄새와 향수 냄새가 합쳐지면 더 이상한 냄새가 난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오진 거지.
아니 근데 아빠가 이렇게 애정 표현하는 건데 못 이기는 척 그래도 한두 번은 받아줄 수 있지 않아요?
징그럽게 하잖아요.
징그럽 어떻게 하는데 그러니?
맞아.
아니 어떻게 해요? 한번 해보세요. 뭐 어떻게 하길래 징그럽다 그러는지.
하나 뽀뽀하면
너무 좋은데? 귀여우시다.
하나 뽀뽀하면
너무 좋은데? 귀여우시다.
아빠의 좋은 점 한번 얘기해 주면 어때요? 지금까지 싫은 점만 얘기했잖아요.
생각 안 해봤어요.
야, 해봐요 지금.
지금 한번 해봐요.
아빠의 좋은 점, 자랑하고 싶은 점.
할아버지 거 먼저 한번 얘기해. 할아버지가 제일 좋은 거.
돈 많고 잘생겼고.
금전의 외모 지상주의.
자, 그러면 아빠는 아빠 하나만. 아빠가 제일 좋은 거.
그나마 힘이 세.
힘센 거.
그나마 힘이 세고.
힘센 거.
아니 아빠가 지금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뭐예요, 그러면요?
어렸을 때는 사실 걱정을 크게 안 했어요. 다 그러려니 하고 근데 점점 커가면서 저게 지속될까 불안한 게 있거든요.
그래.
어머님이 지금 치매로 이렇게 계시다가 요양원에 좀 계시는데 추억이 막 생각나는 거예요. 엄마랑 추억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딸한테 좀 좋은 추억을 좀 많이 남기고 싶고 살면서 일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추억이라는 게 쌓여 있으면 그렇게 해서라도 돌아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더 크기 전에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풀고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간절합니다.
근데 이게 아빠한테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습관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럴 수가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아파트 엘리베이터 입구에서 음식 배달원 아저씨하고 이렇게 부딪힌 적이 있는데 싫어할 만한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 외모 지적 비슷하게.
아니가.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짜증나요 그랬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짜증나 뭐 이런 식으로.
모르는 사람한테.
네.
제가 그날 무지 혼을 냈어요.
네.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까? 그거 말고도?
식당에 가서 밥을 먹다가도 다른 사람들이 뭐 외모 지적하고 이제 뭐.
진짜?
아, 그건 진짜 걱정되시겠네요.
왜 이렇게 돼요?
지적한 게 아니라 중국집은 소변이 급했는데 먼저 올라간 거예요.
네.
그래서 언니 귀에다 대고 소근소근 언니가 아저씨 짜증난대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 아저씨가 되게 그랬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하은이한테만 귓속말로 아저씨에 대해 얘기를 했어요. 내리는 아저씨 뒤에다 대고 하은이가 아저씨 언니가 아저씨 짜증난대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대놓고 크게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들으시면 어른이니까.
이건 오해네. 그래도 이거
남을 배려하지 않는 어떤 그런 행동이나 이런 건 거짓말 이런 거는 꼭 막아주고 싶거든요.
맞아요. 예, 예. 아니, 그럼요.
근데 그게 이제 체벌을 통해서인지 뭘 통해서 그건 정말 답을 모르겠어요.
방법론을.
지금은.
하은이가 그래도 오늘 나온 만큼 아빠가 하은이의 마음을 이것만은 꼭 알아줬으면 하는 건 없어요?
배 까고 자고 있는 사진도 올리고
하은이 걸?
배 까고 자고 있는 사진을 올렸대요, SNS.
아, 이거는
장 옷 입고 춤추는 것도 올리고 그리고 편지 같은 것도 올려요.
그걸 어디다 올리는 거야?
그러면
어디다가?
SNS.
SNS에.
남들 다 보이니까.
아니 그러면 본인이 받아들이기엔 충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아빠 이거 하지 마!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런 일에 대해서?
많죠.
아빠 뭐라 하세요? 말 얘기하면.
장난이라고.
그 중에서도 가장 부끄러웠던 게 뭐 어떤 거였어요?
그래, 두 개만 얘기해봐.
유치원 때인데 무서운 꿈을 꾸면은 그 소변을 지릴 수 있잖아요.
그럼.
그렇지, 그렇지.
지려?
소변 지린 거를 찍어서 막 놀리고 막.
아, 이거는 진짜 아버지.
그리고요.
이건 진짜 못 말해.
말을 못 하겠다고?
뭐야?
어? 언니는 몰라 지금.
아니, 언니 알아요. 얘기하지 말래요.
아, 얘기하지 말라고?
뭐였는데 말해봐.
그 모든 여자라면 다 이거 보호대를 하잖아요.
목욕하는 거? 응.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막 알리는 거예요.
아니, 약간 주책인 게 있네, 아버지.
그래.
진짜 아버지.
내가 언제 알렸지?
자기가 한 짓을 못 주신다고요?
SNS에?
아들들한테 좀 해야 되는 장난을 딸한테.
여자애들은 좀 민감해서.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늦동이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그렇지. 근데 이제 딸 입장에서는 자기 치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내가 사랑했으면 좋겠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 진짜 잘 나왔어.
그 하는 아빠가 왜 이해가 안 돼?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한다면서 왜 그걸 하는 거지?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받길 원하면서 제가 아빠를 미워한다고 하는데 밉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아, 그게 결론이구나.
아니 이 얘기 들었는데 어떠세요?
지금 듣고 보니까 제가 잘못했는데.
네.
자리를 그러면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건 모를 수 있어요.
그래, 아빠들은
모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뭐 딸을 창피하게 한 거 막 이런 거 많잖아요. 그거를 다 사과하고 그러면 받아줄 의향은 있으세요?
의향은 있지만 6년 동안 사과는 엄청 많이 했는데 더 올려요. 더 심해졌어요.
아빠가 괜히 나왔겠어. 여기 막 여기 200분도 계시고 방송으로 다 보고 하는데 아 내가 사과한다 앞으로 안 그렇게 그러면 안 그러시겠지.
너 방탄소년단 오빠들 보면 지목미, 뭔가 못난 사진, 그 오빠들이 싫어하는 사진까지 다 좋지. 그리고 오빠들의 어렸을 때 사진까지도 다 보고 싶지.
네.
그냥 모든 게 다 이쁘지, 오빠들의.
네.
모든 게 멋있지.
네.
그렇듯이 아빠도 너의 모든 걸 좋아하는 거야. 기지, 기지. 이해가 진짜야. 왜냐면 렉살이 나가지고 막 음이 막 이탈돼도 그것도 멋있지. 그렇지. 오빠 막 땀 흘리고 냄새나도 멋있지. 아빠도 네가 방탄소년단 이뻐하듯이 너를 그렇게 이뻐하는 거야.
그럼.
모든 게 다.
하은이가 방탄소년단 오빠들 좋아하는 거에 100배, 1000배, 10,000배 좋아하는 거야.
비교도 안 돼, 비교도 안 돼.
그 너 알잖아. 근데 좋아한다는 거야, 아빠가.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건 알잖아. 내 아빠니까, 그지?
조금은 이해되니? 조금.
조금.
사실은 뭐 다 나아질 부분이지만 이유는 아셨으니까 마지막으로 딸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하은아.
그런 거. 귀여워.
하은아 마이크 치워봐.
머리카락에서 나와.
이런 게 쑥스러운 게 아니야. 괜찮아.
너가 얼마나 착한 애인지 사실 알거든. 어버이날 쓴 편지가 생각이 나거든. 아빠 외롭지 않게 해드릴게요 했던 그 말 한마디가 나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었거든. 아빠 마음대로 너를 좋아하는 방법을 좀 잘못 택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미안하고 앞으로 고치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자, mc그리부터. 고민인지 아닌지.
네, 저는 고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아버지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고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 이제 알 나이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아빠랑 좀 잘 지내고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고민이라고 얘기했어요. 아빠랑 잘 지내요?
아빠는 지금 너무 예쁜 딸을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 못하는 입장입니다. 예. 고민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4, 3, 2, 1. 수고하셨습니다. 하은아, 오늘 아빠 마음이 좀 하은이한테 잘 전달된 것 같나?
네.
그 아빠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어요, 혹시? 없어요? 잘할 거예요? 그럼 이거 한마디만 해줘. 아빠 나도 잘할게. 사랑해 한번 해줘, 사랑해. 아빠들은 그 말 한 번 들으면 다 녹거든.
손으로라도 해주지, 손으로. 손으로라도 해주지, 손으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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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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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어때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좋습니다.
최고, 최고.
우리 딸도 사랑한다고 해줘요. 큰 딸도 아빠한테.
아빠 사랑해.
네, 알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많은 표를 얻었는지 궁금하면 미운 오리 아빠 몇 표 나왔는지 보여주세요.
자, 끝자리 8, 5, 5. 자, 몇 표인가요?
수고하셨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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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